형님들, 이번 콘서트 제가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디기디기
갱갱갱.
자, 하나, 둘, 셋.
음. 야, 근데 빨간색 눈 아파. 하트는 빨강이야. 다시 일로 와봐. 아니, 이거 흔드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
저한테로 밤새 족같 잡새 뭐 피나 보면 말하면 담배 Who rock that 우리 느낌 방
Give me the stick, I'ma scratch out the serial killer. This shit if I murder is serious.
Yes.
엄청 잘생겼어.
한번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나.
감사합니다.
Double G A. It rolls off the tongue like a person in French.
보이즈에서 cutie sexy beauty를 맡고 있는 경남입니다.
또, 또 하실 거예요?
보여주시나요?
네.
오, Cutie, sexy, Beauty.
Cutie, Sexy, beauty.
오케이. 자, 그러면 바타 씨가 한 번씩 외쳐주시고.
자, 첫 번째 거부터.
네.
자, 하나, 둘, 셋, cutie. 아,
부럽다.
와.
할 수 있어. 저런 걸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자, 그다음 하나, 둘, 셋, 섹시.
우와 우와 우와. 자신감이 넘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디기디기
갱갱갱.
인규라고 하고요. 오늘은 독전의 그 여자부.
유행어가 딱 하나밖에 없어서 그거 하겠습니다. 그 트로피 상 좀 만들어줘.
네.
이거 할 때마다 싫은데 등장을 하죠. 저희가 속으로는 엄청 쫄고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아닌 척.
이 말을 할까 말까 진짜 오십 번 되뇌이다가 형님들 눈을 피해서 형님들 이번 콘서트 제가 먹겠습니다.
결국엔
네, 말 한마디 잘못해서 계속 먹고 있는 바타입니다.
물의 기어 아바 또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네, 어,
와우.
안녕하세요. 원밀, 원밀리언 리더 백구영입니다.
감격스럽.
저희는 대한민국, 아시아, 전 세계 일 등 저스트절크.
어, 역시.
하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한 호랑이 선생님 원밀리언의 백구영. 어, 나 이게 맞다. 나 던이 맞다 이게.
자, 야, 이번 결과 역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찬찬히 살펴본 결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배틀에 대한 승자는 바로 골드 스페이드를 대표하는 우리 백구요.
Get the money in the yard. 밤하늘의 펄.
다시 속해 내 속옷까지 속해 해들 때까지 어떻게 결과전은 안 꼴떡대 절벽에.
Got a cabinet.
자, 원빈.
자, 앞에부터.